Hello guys, 안녕하세요. 제니의 비즈니스 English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영화 인턴으로 영어를 마스터하는 16번째 시간인데요. 지금까지 했던 것을 꼭 복습해 주시고 오늘의 세 문장도 같이 어떤 표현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장면은 이제 영화 속에서 CEO인 줄스가 자기의 어떤 안 좋은 부분 또 그냥 자연스럽게 드러내면서 저에 대해 알아가는 게 뭐 재밌지 않으세요? 이런 표현이거든요. 재밌지 않니? Isn't it fun? Fun을 사용하면 되겠죠? 네, 알아가다. 알다는 know인데 get to know 하면은 알아간다는 그런 상태가 변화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fun getting to know me 회화체여서 isn't it을 생략했어요. Fun getting to know me? Fun getting to know me? 나에 대해서 알아가는 거 재밌지 않으세요? Isn't it fun getting to know me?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상황은 이제 아까 코 고는 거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까 코 곤 거는 정말 죄송해요. Apologize for the racket. Apologize는 사과한다는 뜻입니다. 사과하다. 사과합니다. For the racket. Thank you for 하면 뭐뭐에 대해 고맙다는 거죠. 그래서 apologize. 뭐 sorry도 많이 쓰지만 apologize도 한번 써보세요. Apologize for the racket. Apologize for the racket. 여기서 racket은 코 고는 소리를 의미합니다. 네, 그래서 아까 정말 코 곤 건 죄송해요. 계속 그 시니어 인턴인 벤 아저씨가 코 골지 않았다고 하니까 다시 한번 더 죄송하다고 일부러 얘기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벤 아저씨가 전혀 뭐 거의 알아채지 못했어요. 잘 몰랐는데요. 들리지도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넘어가 주려고 하는 대사이거든요. 거의 뭐뭐 하지 않은이라는 뜻은 어떤 게 있을까요? Barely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Barely는 거의 뭐뭐 하지 않는. 그래서 알아차리다, 어떤 것을 알아차리다, 몰랐는데 알게 되는 그런 알아차리는 느낌은 notice라는 동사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d가 붙었는데요. 네. Barely noticed. Barely noticed. 거의 알아채지 못했어요.
Barely noticed. Barely noticed. 자, 오늘의 세 문장도 여러분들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It's time to speak. 네, 그럼 첫 번째 거부터 제가 한글말로 해드릴 테니까 영어를 바로 얘기할 수 있는지 self test 해보세요. 첫 번째는 저에 대해 알아가는 거 재밌지 않으세요? 1, 2, 3. 그다음에 두 번째는 코곤건은 정말 죄송해요. 1, 2, 3. 그다음에 세 번째는 거의 알아채지 못했어요. 잘 몰랐어요. 네, 거의 들리지도 않았어요. 1, 2, 3. 자, 오늘도 연습 많이 하시고 지금까지 제니였습니다. Bye!